중국의 대표적인 게임 커뮤니티 중 하나인 엔지에이에서 십일월에 유저들 간의 자체적인 설문조사가 진행되었습니다. 일반 편성 기준 사용률 통계. 말만 들어도 벌써 난리나는 것이 보이는 내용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누가 누구보다 좋네 나쁘네라며 열띤 토론을 하는 것과 별개로 이 통계에서는 실제 유저들의 지향점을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이런 비공식 통계들이 항상 그렇듯 어느 정도 경향을 보는 용도로 사용하면 굉장히 좋지만 그렇다고 너무 맹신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점 꼭 명심해주세요. 이번 통계의 구체적인 내용은 바로 일반 편성 기준 사용률 통계입니다. 기본적인 십이 인 편성을 기준으로 자유롭게 편성하는 환경에서 유저들이 어떤 오퍼레이터들을 우선적으로 편성하는지를 살펴본 것이죠. 또한 보유율 역시 같이 고려해 미보유 상태에서의 지원 유닛 사용을 고려하지 않는 실사용률로 결과를 보여줍니다. 즉, 로그라이크의 스타팅, 보안 파견, 위기협약과 같은 여러 콘텐츠를 반영하지 않고 편성의 자유가 높으면서도 비교적 난이도가 쉬운 일반 맵만을 고려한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따라서 고난도 환경에서는 이런 통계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자주 생길 수 있지만 모든 유저들이 고난도 플레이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의미 있는 지표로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설문조사 결과는 대략적인 유저들의 성향과 메타 픽을 눈여겨볼 수 있는 지표로 활용할 수 있으며 어떤 캐릭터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자주 사용되는지도 쉽게 볼 수 있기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오늘은 이 설문조사에서 사용률이 갑자기 높아진 한 캐릭터를 알아보겠습니다. 그것도 한국은 아직 모르는 성능의 오퍼레이터를요. 십일월 사용률 통계에서 중요한 점은 이전 통계에 비해서 증가한 폭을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전 대비 사용률이 유의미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했다면 그 픽은 무언가 환경이나 외부 변화에 영향을 받았다는 뜻이니까요. 과거의 예시를 들어보자면 엑시아와 제국드론의 등장, 로사와 티폰의 출시 등이 있습니다. 이 점을 생각하면서 사용률표를 보면 눈에 띄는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의 지표인데요. 이전 통계 대비 삼 점 육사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전 통계에서는 무려 영 점 오칠 퍼센트라는 최하위권에 안착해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갑자기 육백삼십팔 퍼센트씩이나 통계가 확 뛰어버린 겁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아의 스킬 구성은 일 스킬을 제외하면 버퍼 역할로 사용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십일월 기준으로 갑자기 버퍼 역할을 깔끔하게 수행할 수 있는 캐릭터들이 출시되었는가 하면 딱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상황이 대체 어떻게 된 것인지 알아보기 위해서는 삼 위 로그라이크 업데이트 한 달 뒤로 가야 합니다. 삼 위 로그라이크가 업데이트된 뒤 바벨 공략팀에서는 대회 하나를 열게 되죠. 그 대회의 핵심은 밴 픽에 있었습니다. 내로라하는 로그라이크 고수들이 모인 만큼 단순히 십오 승천만으로는 너무 쉽다고 판단, 추가로 밴 픽 일곱 개를 지정합니다. 삼 위 로그라이크의 핵심 픽들로 간주되는 총 일곱 개의 캐릭터 및 직군을 사용하지 않고 십오 승천 플레이를 해야 하며 반드시 히든엔딩을 클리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선수들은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삼 위 로그라이크 특징상 오퍼레이터 모집이 까다로워 후반에 힘이 빠지는 픽으로는 높은 점수를 내기 어렵습니다.
때문에 많은 연구 끝에 다음과 같이 다양한 스타팅 조합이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 중에서 예선전 일 위와 이 위를 모두 차지한 굉장히 특이한 조합이 있었는데요. 오늘의 핵심 주제인 린 스타팅입니다. 예선전이니까 그런 거 아니냐고요? 결승전은 칠 밴 목록 중 오 밴 이상, 자신이 선택한 만큼 가산점을 적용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최종적으로 결승전에서는 이격 소아이어 스타팅과 린 스타팅이 붙었고 결국 우승은 린 스타팅을 한 선수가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서 린 스타팅이 대체 어떤 모습을 보여주길래 이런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눈치가 빠른 분들은 이미 알아차리셨겠지만 이 대회에서 린과 아의 조합이 발굴되었습니다. 린의 모듈이 출시되면서 피격 시 얻는 에스피의 획득량에 큰 차이가 생겼는데 이를 이용해 린의 회전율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조합이 연구되었습니다. 특히 린은 기본적으로 느린 스킬 회전율을 가지지만 상대적으로 빠른 회전율을 갖는 아의 스킬 세트을 이용해 린의 단점을 없애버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조합의 장점으로는 원거리 적이 등장하지 않을 때에도 린의 모듈 효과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때 린의 공격 범위를 활용하기 좋은 맵이라면 더더욱 높은 효과를 보입니다. 위 영상과 같이 원래대로라면 스킬 쿨이 돌아오지 않을 때에도 강제로 에스피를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공격력과 공격속도 증가 버프는 덤이고요. 특히나 린의 삼 스킬 특징으로 막타를 칠 경우 추가 씨씨도 고려할 수 있기에 공속 버프가 더욱 유의미해집니다. 이번에는 삼 위 록라 오 층입니다. 오 층 맵임에도 불구하고 린의 장점을 확실하게 살려서 이처럼 굉장히 쉽게 돌파구를 마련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단순히 삼 위 로그라이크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번엔 미즈키록라 사 층 지하의 천도 맵입니다. 아의 삼 스킬은 린의 삼 스킬을 대개 오십 퍼센트가량 채워주는, 즉 쿨 타임을 절반가량 줄여주는 효과를 주지만 이런 식으로 적 웨이브 텀이 짧을 때에는 이 스킬을 채용해 스킬을 빠르게 돌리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린 이 스킬의 공격 범위는 좁지만 이렇게 적들이 하나의 라인으로 모이는 곳이라면 이 스킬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리나 조합의 특징 중 하나는 꼭 린 삼 스킬이 아니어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린 이 스킬에 에스피가 차있고 특사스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린 이 스킬을 써준 뒤 팬텀을 배치한다면 린의 보호막 효과를 팬텀도 받게 됩니다. 이때 팬텀이 공격받으면서 주위 기절을 통해 가오리를 떨어뜨렸죠. 이처럼 util적인 면을 활용할 수 있는 각이 자주 등장하는 맵이라면 리나 조합에서 이 스킬 사용까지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조합이 꼭 로그라이크에서만 통했을까요? 만약 그랬다면 사용률에서 아의 지표가 그토록 높게 올라가지는 않았겠죠. 리나 조합이 물량전과 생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아버리는 모습입니다. 특히 아의 경우 이번 업데이트로 모듈이 추가되었는데 모듈 삼 레벨 기준으로 단일적 제어력이 대폭 증가했기에 이제는 아 자체만으로도 상당히 높은 체급을 가지게 됩니다. 린의 스킬 공백기에 오는 적들을 대상으로는 아를 이용하고 아의 스킬 공백기에는 린의 스킬을 쓰면서 빈틈을 메꿔줄 수 있습니다. 적 웨이브가 몰려오지 않는 빈 시간에는 이렇게 두 스킬 모두를 활용해서 버스트 딜도 노려볼 수 있고요. 특히 아의 경우 수르트, 무에나와도 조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평소에는 린에게, 보스와 엘리트 적을 상대할 때에는 수르트와 무에나에게 주는 방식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중국 서버에서 시월경 십삼 지역이 출시되었습니다. 압도적인 물량전이 테마인 만큼 이격 이그제큐터나 이격 리드가 활약했죠. 여기서 리나 조합의 고점을 볼 수 있습니다. 끊임없이 몰려오는 십삼 지역의 적들을 상대로 리나 조합은 물량전에서의 이격 이그제큐터나 이격 리드를 충분히 대체하는 픽으로서 채용할 수 있습니다. 리나 조합이 갖는 장점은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른 메인 편성에도 쉽게 녹아들 수 있으며 편성 자유도가 높다는 점이 있습니다. 스즈란, 무에나, 티폰 등의 스킬 공백기를 채워주거나 리나 조합이 잘 처리하지 못하는 적들을 카운터치는 픽을 기용할 수도 있고요. 꼭 조합할 필요 없이 같이 편성했지만 린은 린대로, 아는 아대로 따로 딜러와 버퍼 역할을 수행해볼 수도 있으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리나 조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작은 밴 픽 록라의 카운터 픽 연구였지만 린 혼자서도 활약할 각이 자주 등장하는 시점에서 그 역량을 더 넓혀줄 수 있는 픽으로 아를 채용하게 된 것이죠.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어째서 아의 사용률이 육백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지 다들 아시겠죠? 이번에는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성능까지 잡은 조합을 소개해보았습니다. 여러 오퍼레이터들의 심층 활용, 앞으로도 계속해서 소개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